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장기 렌터카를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어바웃 장기렌터카 김정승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달 카니발 구인승 디젤 장기렌트 최저가 견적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바로 견적서 확인해 볼게요. 월 렌트료가 저렴해서 계약 종료 시 반납하시는 고객분들께 가장 유리한 비렌터사의 견적입니다. 카니발 이 점 이 디젤 구인승 차량 가격은 삼천삼백칠십오만 원, 사십팔 개월 보증금 없이 진행하시면 부가세 포함 오십일만 삼천 원, 그리고 사십팔 개월 보증금이 사십 퍼센트 들어가면 부가세 포함 사십오만 구천 원입니다. 많은 고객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장기 렌터카는 보증금을 넣으면 월 렌트료가 내려가고, 그리고 넣으신 보증금은 계약 종료 시 백 퍼센트 돌려받으실 수 있는데요. 간혹 이 보증금과 선납금을 헷갈려하는 고객분들이 계십니다. 선납금은 월 렌트료의 일부를 미리 납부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장 눈에 보이는 월 렌트료는 정말 굉장히 저렴해 보이죠. 하지만 반납 시에도 인수 시에도 총 비용을 따져본다면 선납금보다는 보증금이 훨씬 유리하니까 선납금이 들어갔을 때의 그 저렴한 월 렌트료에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인수 시 총 비용이 저렴해서 계약 종료 시 인수하는 고객분들께 가장 유리한 더블유씨 렌터사의 견적입니다. 보시면 조건 일 번, 이 번, 삼 번이 보이는데요. 조건 일 번은 사십팔 개월 보증금 없이 진행하셨을 때 조건이고요. 그리고 조건 이 번은 사십팔 개월 보증금이 사십 퍼센트 들어간 조건이고요. 그리고 조건 삼 번은 뭐냐면 더블유씨 렌터사의 경우 보증금을 오십 퍼센트까지 넣을 수 있거든요. 보증금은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월 렌트료가 더 내려가기 때문에 보증금을 많이 넣는다는 것은 그만큼 인수시 총비용을 절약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조건 삼 번에 보증금이 오십 퍼센트 들어가 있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 만기 인수가격, 잔가가 십 퍼센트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인수시 총비용을 더 저렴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정을 해두었고요. 그래서 조건 삼 번의 인수시 총비용을 계산해보면 삼천구백육만 칠천팔백 원이 나옵니다. 차량 가격이 삼천삼백칠십오만 원이기 때문에 어, 차량 가격보다 오백삼십일만 원 정도를 더 납부하게 되는데요. 장기 렌터카는 초기 취등록세, 그리고 사 년 동안의 자동차세, 그리고 사 년 동안의 보험료를 내지 않기 때문에 차량을 구매한다고 해도 할부, 그리고 백 퍼센트 현금, 리스 이런 프로그램보다 더 저렴하고요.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 고객의 경우 어, 월 렌트료 비용 처리를 통한 절세 혜택까지 누리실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더, 더 저렴하게 차량을 구입하시는 게 됩니다. 물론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 고객의 경우 사 년이나 오 년 이용 후에, 어, 새 차로 갈아타시는 게 월 렌트료 비용 처리도 계속 유지가 되고요. 그리고, 어, 키로수가 많은, 어, 사 년, 오 년 탄 차의, 어, 유지 비용, 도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장기 렌터카를 이용하시면 사업자 고객분들은 정말 효율적으로 그리고 저렴하게 차량을 이용하시는 것이 되겠죠. 이천이십이 년 이월달 카니발 구 인승 디젤 장기렌트 최저가 견적서 안내드렸고요. 이 장기 렌터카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월 렌트료가 조금씩 내려갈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이 좀 오래된 영상이라면 바로 저 김 팀장에게 연락을 주셔서 최신의 견적서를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들 언제든지 저 김 팀장에게 전화, 문자, 카톡으로 연락 주시길 바라고요. 아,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민하고 계획하는 최선을 다하는 김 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